너프할 것 같은데 너무 센데 지금? 진짜 너무 센데? 내가 너무 잘해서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어. 지금 오공에 거의 뭐 통달한 자다 보니까 느껴보고 싶어. 죽는다는 기분이 어떤 건지. 아, 나는 항상 죽이는 입장이어서 그 당하는 입장 궁금하기도 해.
Ray tracing, the capabilities of the SSD, or something else.
그 공포에 떠는 모습. 갑시다. 요거를 죽이네요. 아, 마체테 효과가 이제 분신한테도 터지나 보다. 기준 피해량이 50%만큼 피해를 입힌다. 분신쿨이 좀 길긴 하네. 근데 이번에 자이라 좀 식물한테 피해량 더졌다는데, 식물 leash 존내 좋아. 잠깐, 잠깐. 냄새나, 냄새나. 오케이. 이거 식물이 톡 쳤어봐. 난리 나는 거야. 대형 사고 나는 거야 그 순간. 안 되지 않을까요? 좋아. 아, 패시브가 있어서 피가 차는구나 지금. 피가 왜 이렇게 별로 안 달지 했는데 레드에다가 패시브 있어가지고. 원래 이 마체테 든 애가 칼날부리 먹으면은 피가 많이 달거든요. 피가 잘 차요. 이거 보시면은 무슨 부적 든 것 같아. 부적 든 정글러가 정글 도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잡은 것 같은데 저거? 저마로? Good! Very good! Dive 각이다. 무조건 각이다. 가고! 팔찌는 왜 나한테 걸고? <laughs> 얘 잡아야겠다. 쓰레쉬. 오케이. 라인 같이 밀어주고 갑시다. 뭔가 좀. 오, 벌써 용사. 대박. 벌써 용사. 최고의 정글러예요. 와, 강타 쓸 일이 없는데? 어어어? 그 공포에 떠는 모습. 저거 안 돼! 야, 저거 안 돼! 되지, 그렇지. 어우, 야, 홈 안에서. 아, 피가 없었구나, 얘네가. 내가 피를 안 봤네. 아, 왜 안 들어오나 했다. 가자. 가고. 야쏘 good. 이 대시가 진짜 좋다. 방금 전에 아트록스 저거 끌리는 각도 그냥 이걸로 피해버렸어요. 오히려 안쪽으로 들어가서. 괜찮다. 이거 진짜 좋다. 알아 잡으시고. 그렇지. 아, 깨비. 오씨. 놀라, 정글 돌자. 정글 돌래, 나. 같이 top에 있네? 먹자, 먹자, 먹자. 아, 마오카이 가리고 있어서 안 보였어요. 이걸로 빨리 패시브 쌓아서 피 채우고. 얘 때려. 가. <laughs> 그렇지. 패시브가 늘어나면은 방어력이 짭짭. 아우, 너무 좋다, 오공. 너무 좋아졌다. 나 패치 노트 글로만 읽었을 때는 그렇게 크게 좋아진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했는데 암살의 기능을 잃어버려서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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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오.
<laughs> 살아남았다! 아! 아, 제라스 너만 아니었어도. 아, 그걸 또 안 때리네, 얘는. <laughs> 아, 까비. 오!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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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오공 이 플레이죠. 들락날락, 들락날락. 아, 탈진까지? 하지만 대시가 있죠, 이제. 빡대가리, 이 새끼야. 초능력 너무 좋아. <laughs> 정글 차이 나왔다. 정글 차이 나왔어! 됐어, 그러면. 이거면 된 거야. 이렇게 리메이크했다고? 이거 너프라고 확정인데? <laughs> 너무 센 거 아니야? 또 S 받았네? 이번엔 서포트 오공이다. 블츠다. <laughs> 블츠 나왔다. 정글 모르가나다. 와, 야, 이런 세상이 오다니. 옛날에 다 선비들이었는데. 에잉, 정글 모르가나라니. 안 할란다. 에휴, 밥맛 떨어져. CS 안 먹어. bottom 달린다. 어? <laughs> 깜짝이야. 스킬 찍고 바로 썼다, 진짜. 1초 만에 썼다. 깜짝이야. 일단 블츠 방관자 그 자체. 오, 이 자식아. <laughs> 어쩌라고. 어쩌라고. 안 돼! 헤드샷! 이 새끼 만화관리, 피관리가. 템은 또 뭐야? 수학의 낫이야? 별로 파밍할 마음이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불안합니다, 이거 어째. 모르가 나온다. 그렇지! 아! 존마 땡구리! 모르가나 갱 너무 좋았어요. 벌써 용을 먹겠다고? 나보고 도와달라는 거야, 뭐야? 이거 자크 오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왜 먹지? mana도 없는데 본인이? 이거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나 죽는 거 아니냐? 아, 아니야, 빼, 이거. 이거 굳이 먹어, 이거를? 전 처형 각이에요. 와, 진짜 어거지로 먹는다. 이거 먹나? 와, 어거지 용 먹었다. 진짜 이거 어거지야. <laughs> 진짜. 와, 완전 억지야. 6레벨이다. 이러면 bottom 한타 확 달라지지, 이제부터. 야, 조졌다, 야. 아, 자꾸 계속 날아와. 아, 전멸. 한 번 더 띄워주고. 평큐. 분신 없는데. 아, 제 조각 없는데, 지금. 아, 아깝다. 자크가 지금 계속 노릴 위치를 제가 견제할게요, 이렇게. <laughs> 날아가고 싶지. <laughs> 날아가고 싶지, 막. 새총 발사? 날아갈 데가 없을걸, 별로? 원격궁. 한 번 더 궁.
잡았다. 아! 존맛탱구리. 한타는 것 같은데? 맞네. 아, 저거는 한 번 더. 그렇지! 와! 한타 터졌다! 한타 터졌다! 반값! 그렇지! 야! 이거 바로 먹으러 가자. 맵에 피오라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마 피오라 지금 노릴 것 같아, 전부 다. 숨는다. 야, 빨리 가야 돼. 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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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aughs> 야, 잠깐만! <laughs> 공으로 끊었어야 되는데. 야, 이러면 바로 먹자. 야, 이러면 바로 치자. 아, 될까, 이거? 일단 와드는 안 돼 있네, 쟤네. 오케이. 하! 오! 안 돼! 아! 다이애나 궁 대박! 다이애나 quadra kill 했다. 야, 조졌다. 이거 못 이길 텐데? 거기서 다이애나 궁이 미친듯이 들어왔네. 와. 아이고, 얘네 이거 벌써 와드 먹기 시작을 했어. 던졌죠, 얘네? 지금? 저보고 지금 눈 돌아갔어요, 순간. 눈 제대로 돌아갔어, 방금 전에. 중무로 좀 버텼던 것 같아. 패패패. 그렇지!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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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그냥 끝내도 되나? 사용이니까 먹자, 이거는 근데. 안전하게. 서포터로 할 거 다 했다. 아, 좋았네요. 야, 오공 다 이겼어, 지금. 세 판 했는데 세 판 다 이겼어요. <laughs> 요만 벌칙 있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존재감 차이 확실하죠? 죽지만 마, 제발 캐리할게. 이런 말 하는 애 치고 안 망하는 애 못 봤는데. 망한 다음에 막 팀 탓하고 <laughs> 그러는데. 한 두 번 죽은 다음 아, 제대로 할게 이러고 집중할게. 에잉, 못 보겠다. 자식이.
안녕하세요.
하고 완벽했다. 더마 든 피즈 상대로 텔포 50이 2대1 갱에서 킬을 따고 살아남았습니다. 실력 차이랄까? 뚝배기니까 이거 가야겠다. 이거는 뚝배기 깨야지. 포션 깔아주고. 어딜 도망가세요? 좀 죄송한데. <laughs> 어디 도망가세요? <laughs> 와, 피즈를 이긴다 라인전에서. <laughs> 야, 오공으로 살면서 피즈 처음 이겨봐. 피즈 먹고 싶어? 대포 먹고 싶어? 참어, 살쪄. 시간도 늦었는데 뭔 대포야, 살쪄. 내일 먹어, 내일. 뚝배기! <laughs> 아! 뭐하냐? 야, 미드 쟤네 욕먹나 보다. 저 가져야 되나? 야, 우리가 먹겠다. 싸우자.
뚝배기 한 번 더 띄워주고. 아, 오케이! 베인 센스 좋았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진 않았는데 베스트는 아니었다고 생각해. 피 죽었어요? <laughs> 야, 오공 리메이크를 계속 미루던 이유가 있었네. 잘 익혔다. 잘 묵혔다가 좋게 만들었다. 우리 팀에서 유일한 오버뎃 베인. 아까 베인이 뭐라 했지 맨 처음에? 캐리할게 죽지만 마. bottom이 제일 먼저 밀렸네. <laughs> 장난치나. <laughs> 알겠네. 자, 물고기. 와, 돌았네 그냥. <laughs> 그냥 오공 그냥 돌았네. 뚝배기. <laughs> 그냥 돌았어 이 새끼는. 피즈는 보면 그냥 잉여죠 지금. CS 80개도 안 돼요 아직까지도. 아, 또 잘려? 얘들아 그만 좀 잘려라. 승격전이니? 아, 저또 못 잡죠 저거는 이제. 안 잡지 우리가? 어, 나이스. 안 돼! 안 돼! 어딜! 생님이 계신데 어딜! 어? 아, 위치 너무 좋아요 용위치. 아씨, 뭐야! 안 돼! 스테라! 아! <laughs> 이거 우리가 먹었나? 아, 잘못했다. 내가 이거 용 통제하려고 케인 띄운 다음 나오게 하고 그 다음 달려들라 그랬는데 점멸 이상하게 써졌어요. 어? 캐틀 bottom이네? 이거 우리가 바로 치면 안 되나? 그렇지. 아, 바로 가자. 피가 안 달아요. <laughs> 진짜 웃긴다. 우리 팀 힐러 있는 것도 아닌데. 오케이!
Oh no.
<laughs> 똑같습니다. 피 차는 거 봐. 와, 피 쭉쭉쭉 찬다. <laughs> 딜교환 피 맞아 이거? 아, 아파. 한 번 더 있어 친구야. 얘는 좀 무서운데. 아, 쉔 짠. 가고. 쉔 피 달지도 않았네.
<laughs> 야, 오공 암살 되네. 지금도 되네. 깡패 그 자체인데 지금. 와, 오공 미쳤네 이거. 야, 다 이겼어요. 오공 mid, top, 정글, 서포 다 갔어. 원딜 빼고 다 갔어. 다 이겼어요.
이제 원딜 가서 캐리하면 협곡 절반이 사라질.
<laughs> 아니야, 원딜은 아닌 것 같아. 실버 승급! 오공으로 갔네 결국에. 아, 너프 먹을라나요? 이거 먹겠죠 분명히. 분명 먹겠지. 너무 강한데? 미쳤네 그냥. 말도 안 되게 세네. 이걸 잘 안 한다고요? 너무 센데요? 패시브도 너무 말도 안 되고. 지금 4판 했는데 S, S, A, S예요. A도 서포터고 나머지 전부 다 S예요. 했다 하면 S야.